비트코인 주말 바닥 친 것 같죠? 일사공케이는 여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쌤입니다. 주말 매매 쉽지 않죠? 어, 전형적인 지금 쌍바닥을 살짝 들어올리는 그런 모양새 나오고 있고요. 이제 살짝 다시 한번 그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일단 돌파 안착 상승 랠리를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매매 자체는 숏과 롱을 지금 한꺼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제 영상은 실전 매매 영상이고요. 보시다시피 바이낸스 네 시간 봉을 중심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제 매매할 때는 한 시간 봉 또는 삼십 분 분봉으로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면은 조금 다르신 게 있죠. 예, 저의 예, 매매 지표를 세팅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이 매매 지표를 통해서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매매 승률을 현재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L 버튼과 S 버튼의 경우에는요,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가장 찾고 있는 바로 그 저점 자리 그리고 고점 자리를 정확하게 타점을 맞춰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한 시간 봉으로 세팅이 되어지면은요, 보시다시피 롱과 숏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매매 타점까지 전부 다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뷰로 세팅을 하고 있고요. 이 세팅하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제 영상의 고정 댓글입니다. 그곳에서 클릭하셔서 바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시장은요, 또 다른 저점을 찾기 위해서 지금 막 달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완벽한 밑에 저점까지 다질 것이냐, 그럴 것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사실상 이미 저점은 이 구간에서 다진 것 같고요. 살짝 들어올리는 느낌의 쓰리 바닥을 형성을 한 이후에 강한 아, 바닥을 다짐을 확인한 이후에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과 하락을 통해서 짧게 짧게 롱과 숏 베팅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러한 상황들 확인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지금은 숏 베팅에 지금 무게중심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천백칠십이 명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지금 숏 베팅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져가시면서 수익 내시는 거 직접 확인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숏 베팅, 롱 베팅을 통해서 수익 잡아가실 분들 이따가 여기 세팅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 참여하는 방법도 말씀드리도록 하죠. 지금 심리 상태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틀 전까지만 해도 이십이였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십일, 지금 이십오까지 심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자, 심리 상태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드디어 다시 전환을 해서 자금을 코인판에 지금 넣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쭉 따라오시면 급격한 저항에 대한 극단적인 공포 구간이 나온 이후에 급격한 상승이 나옴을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공포 구간에 있다 보니 상승이 이어지고요. 공포 구간에 있다 보니 상승이 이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공포 구간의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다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 상승으로 마무리한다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이제 급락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미국의 셧다운이었죠. 셧다운으로 인해서 급격한 투자 심리가 악화가 되면서 급락이 현재 이어지고 있고요. 다행히도 이 셧다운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식의 완화가 조금 조금씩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분명한 것은 저점을 다지고 상승으로 이어가 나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도 가장 큰 이슈가 될 바로 이 부분입니다. 미국의 셧다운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후에 미국의 금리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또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물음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금리 인하의 수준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수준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약간 불확실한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반드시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앞으로 움직임 강한 슈팅 랠리가 나올지 아니면 무너져 내릴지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현재로서는 금리 인하에 무게를 두면서 타점을 잡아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부분 우리가 한번 기대를 좀 해볼 거고요. 역시 실시간으로 그 부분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죠. 또 하나의 이제 걱정거리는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 쪽에 지금 아, 미국이 인근 해역에 군사력을 지금 배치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지금 어찌 보면 또 전쟁이 이루어지지 않냐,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발생이 되지 않냐라는 걱정이 있다는 거죠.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지정학적 리스크는 결국엔 예, V자 반등을 만들어내는 어떻게 보면 보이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트러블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어떻게 진행이 될지 우리가 조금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악재들이 지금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가격이 시장에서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큰 악재들에도 불구하고 자금의 흐름은 지금 어떻게 이어지고 있느냐, 미결제 약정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아, 여전히 바닥을 지금 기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바닥을 기고 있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하락도 물론 나올 수 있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졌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의 가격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에는 어떻게 반드시 그때마다 반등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이 미결제 약정의 바닥 충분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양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가격보다 갭이 큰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나올 때마다 어떻게 했죠? 상승, 상승이 일어남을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자, 지금도 이렇게 서로 간의 갭이 지금 발생이 되었죠? 그렇다면 전환을 해서 상승으로 이뤄질 확률이 지금 높아 보입니다. 현재 미결제 약정 수량은 상승의 패턴의 가능성을 점점점 열어놓고 있다. 하지만 청산이틑의 레버리지를 보게 되면 극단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모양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디? 네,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완벽한 저점 자리를 확실하게 좀 찾아줬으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말일 완벽한 저점 자리를 다지고 아, 십일월 다시 한번 월요일날 강하게 출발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저점 자리 죄송하지만 백케이가 무너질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가 되겠군요. 자, 이렇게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을 통해서 이 하얀색 자리까지 열어놔야 되는 일단 세력들의 모양새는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실제 그렇게 움직일지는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려갈 만하면 올려주고 있고요. 내려갈 만하면 살짝살짝 올려주는 뭔가 모르는 지금 매집의 분위기가 살짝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저점 자리까지 완벽하게 내려가기보다는 살짝살짝 들어주는 바로 요런 자리들 백케이 정도 자리가 충분히 우리가 시장을 열어놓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물론 가장 저점 자리는 구십구 케이까지 일단 열어놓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팩트 체크를 살짝 좀 해보면 구십구 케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요.
중심적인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바로 더블 쌍바닥. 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서 쓰리 바닥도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 보이는 이 하얀색 자리 구십구 케이 정도 자리가 최저점 자리로 확인이 될 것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그것이 지금 정확하게 타점이 맞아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이제 이것들이 완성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다음 주 월요일장부터는 뭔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 방금 이제 지난 영상도 보셨겠지만 이 자리까지 일단 충분히 열어놓으신 것을 일단은 말씀 좀 드리면서요. 물론 저는 여기서 살짝 먼저 들어서 올려가기를 바라고 있지만 일단 구십구 케이까지는 충분히 열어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지금 중요한 것은 실시간적으로 매매 타점을 어떻게 중요하냐, 터치를 하느냐. 왜냐하면 어디가 저점인지 분명히 저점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맞고요. 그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지금 뭔가 불안하거든요. 확정적인 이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우신데 바로 이 L 버튼이 그대로 좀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조만간 L 버튼이 나오게 되면 그냥 그때는 믿고 그냥 <laughs> 묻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L 버튼이 등장하면 강력한 상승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L 버튼 지금 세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특히 이 매매법을 통해서 실전 매매 여기서 직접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 방에서 전부 다 함께 얘기 나누고 있고 보시다시피 실전 매매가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 멍하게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이곳에서 뭐 눈팅이라도 좋습니다. 눈팅 하시면서 매매 타점 조금 교활하게 매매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오셔서 예, 매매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말에도 제 영상 이렇게 늦게까지 시청해 주신 정도면 진짜 간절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럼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조심스럽게 이 L과 S 버튼 그리고 이 롱과 숏에 대한 빠르게 타점 잡아 매매할 수 있는 방법 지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인데요. 자, 이 부분입니다. 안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매매법 신청폼 요 파란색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개인적으로 쌍바닥 가졌으면 좋겠네요. 쓰리박은 너무 줄여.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뭐 제 맘대로 되게 아닌 게 결국 L 버튼이 좀 등장해주면 깔끔한데요. 그죠? 헛소리 <laughs> 짓거리 재밌어요. 이거 트럼프, 예, 헛소리 짓거리고 있잖아요. 트럼프가. 지금 트럼프가 진짜 트럼프가 아니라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아유, 죽겠습니다 정말. 예, 그래서 제가 답글까지 좀 담아놓고요. 자, 아무튼 기분 좋게 시작합시다. 일요일인데 클릭 한번 해보시죠. 안쌤의 매매지표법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 소통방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 눌러주시면 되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지표 매매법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피피티 자료를 그대로 드릴 겁니다. 요거 갖다가 그대로 <laughs> 사용하시면 돼요. 아, 쉽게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렵게 가시면 안 된다니까요. 매매는요, 한도 끝도 없어요. 제가 오 년 이상 매매하면서 항상 느낀 게 뭐냐면 쉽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고 절대적으로 갈 수가 있고요. 참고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승률이 나오고 있는 이 L과 S 버튼의 경우에는요, 캔들과 엠에이씨디를 중심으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신호들이 저점과 다지고 이제 고점으로 갑니다 라고 전체 신호가 다 들어왔을 때 L 버튼, 반대로 상승을 해서 이제 내려갑니다 라고 했을 때 들어오는 신호가 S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신호들을 전부 다 만족을 하기 위해서 이게 쉽게 나오지가 않아요. L과 S 버튼이요. 하나라도 나오지 않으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오게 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승률이 나오죠. 자, 요거 그냥 갖다, 갖다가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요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과 무료 입장 앞서 보여드렸던 텔레그램방 빠닥빠닥 지금 엄청 지금 잘하고 있고요. 아, 예쁘네요 사진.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번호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는데 한 삼 초? <laughs> 삼십 초 걸렸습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의 삼십 일, 삼 개월, 삼 년 뒤에 계좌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의 선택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안쌤이었습니다.